안녕하세요 여러분, 성혼의 여신 헤라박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상담하시고 이상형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고 또 본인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때 많이 거론되는 부분에 대한 귀티나는 사람, 현명한 사람, 너무 경망스럽지 않고 싼티나지 않는 조금 고급스러운 사람 해주십시오 라는 말에 대해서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조금 수준에 조금 맞는 사람 있을까요? 그런 사람 만나고 싶은데 결혼정보 회사에는 그런 사람이 있을까요? 많이들 물어보십니다. 그런 사람 당연히 있겠죠. 그리고 내가 그런 귀티나는 사람이 되면 그런 사람을 만나고 서로 통하는 게 있어서 좋은 결과도 빨리 나오겠죠. 귀티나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저도 상담해보면 그런 회원분들 간혹 보게 되는데 참 대화 나누는 중에도 저도 마음이 좋고, 아, 이분은 이런 수준에 맞는 분 잘 만남해서 성혼도 잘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몇 가지로 그 특징적인 부분 어, 나눠볼 수 있는데요. 귀티나는 사람 첫 번째 특징입니다. 얼굴에서 풍겨지는 어떤 이미지, 그 이미지에서 참 편안하면서 눈빛도 불안하지 않고 나를 바라보는 눈빛, 본인이 항상 이렇게 얘기할 때도 눈빛이 안정적이고 표정도 안정적이고 밝고 좋습니다. 첫 번째가 아무래도 인상이겠죠. 인상에서 귀티가 나는 사람 좋습니다. 눈빛이 가장 중요하죠. 너무 강한 화장을 한다거나 또 너무 심한 성형을 한다거나 이런 인상보다는 자연스러운 얼굴 표정에서 조금 편안하고 안정적이고 부드럽고 귀티나는 인상을 풍기면 그게 바로 귀티나는 인상이고 그런 상대도 그런 분을 잘 알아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아무래도 피부. 피부의 어떤 톤이라고 할 수 있죠. 피부가 환하고 밝고 좋은 사람이 귀티가 납니다. 여성은 조금 피부에 대한 부분을 신경을 좀 쓸 필요가 아무래도 더 있겠죠. 물론 남성들도 요즘 피부에 신경 많이 쓴다고 해요. 군대 간 남성들 많이 주문하는 화장품 중에 하나가 피부 보습제 팩이라고 할 정도로 남성분들도 피부 신경 많이 씁니다. 여성도 아무래도 피부 신경 많이 쓰고 피부 좋은 사람 누구나 좋아합니다. 맑고 투명한 피부, 며칠간에 단기간에 좋은 피부 또 원하실 때는 우리에게는 좋은 마스크팩 같은 게 있죠. 며칠 좀 일일 일팩 하다 보면 피부 톤이 한결 밝아지고 좋아질 수 있습니다. 미팅 나가기 전에 제가 회원분들한테 마스크팩 며칠 하시라고 꼭 권해드립니다. 좋은 효과 있습니다. 피부 톤 아주 중요합니다.
세 번째, 아무래도 말을 너무 빠르지 않고 또 유행어를 많이 쓰지 않고 조금 이렇게 편안하고 차분하게 고급스러운 어떤 그런 표현을 많이 하시는 분이 귀티납니다. 말의 어떤 색깔도 있는 거죠. 말의 색깔이라 하면 그 말의 톤, 목소리 항상 하이톤이거나 또 너무 가라앉거나 그러면 아무래도 상대도 지루할 수도 있고, 그죠? 목소리 톤 밝고 차분하고 편안한 그런 분 귀티가 납니다. 평소에 나는 과연 말을 어떻게 할까? 나는 뭐 이 정도면 괜찮지라고 생각했던 분 한번 누군가 통화를 할 때 거울을 보면서 한번 해보십시오. 또는 이렇게 제가 유튜브 찍는 것처럼 본인이 누구와 통화를 할 때 아니면 무슨 이야기를 한번 주제를 가지고 간단하게 한 일, 이 분 정도 동영상을 찍어서 본인이 객관적으로 한번 보십시오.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아, 내가 평소에 말을 할 때 손동작이나 표정이나 눈빛을 이렇게 짓는구나. 아, 요런 부분은 조금 보기 좀 불편하네. 요런 거 좀 고쳐볼까? 이런 생각 해보시는 거 잘 체크해 보시면 내 스스로 굉장히 귀티나는 말씨와 어떤 그런 대화의 어떤 수준이 높아지는 그런 모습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대화의 방법, 그런 어떤 말씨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번째, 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귀티나는 분은 서두르거나 너무 빨리빨리 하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항상 차분하고 그리고 여유가 있는 태도로 상대방의 대화나 뭔가 같이 걸을 때나 식사를 할 때나 이런 태도에서 묻어납니다. 너무 서두르거나 빠릿빠릿하게 하시지 않아도 됩니다. 당연히 편안하고 좀 부담 없고 보기 좋은 태도가 역시 귀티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상대에 대한 배려. 이 안에는 어떤 대화도 있을 수 있고 표정도 있을 수 있고 칭찬도 있을 수 있고 상대에 대한 배려를 하는 분이 귀티나 보입니다. 자기 얘기만 한다거나 너무 지나친 제스처를 한다거나 너무 또 얼굴의 표정이 강하게 또 이런다거나 그러면 아무래도 상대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대화 중간중간 이렇게 반응도 해주고 본인의 의견도 사이사이에 편안하게 해주고, 예, 이런 거 아주 좋습니다. 대화에서 예, 귀티가 나는 분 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대화를 하든 회의를 하든 그죠? 어떤 논의를 하든 자기 주장이나 자기에 대한 말만 많이 하는 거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귀티나 보이지 않습니다. 상대의 말에 아무래도 경청을 해주는 분 귀티나 보입니다. 그리고 자기의 의견도 조근조근 차분하게 이야기를 나눠서 합일점을 찾아가는 분 아주 귀티나 보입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입니다. 같이 있는 동안에 항상 상대방이 느낄 때 참 편안하고 좋다, 음, 고급스럽다, 그리고 지루하지 않고 밝고 뭔가 이 사람하고 대화하고 나면 내가 얻는 게 있네, 어, 뭔가 기분이 좋네, 이런 느낌을 주게 하는 거 굉장히 귀티나고 좋습니다. 음, 모든 인간관계, 연인뿐만 아니라 사회생활 할 때도 그렇고 학교에서도 그렇고 부모 자식 간에도 그렇고 이런 귀티나는 행동과 말 굉장히 중요합니다. 부모를 보면 자식을 알 수가 있고, 그죠? 그 자식은 어떤 가정 환경에서 커왔는지 말씨나 자세나 행동에서 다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결혼할 때 그 당사자만 보고 하지 않습니다. 부모님, 집안 다 보게 됩니다. 가장 많이 얘기하시는 부분, 집안 환경, 그 사람의 인품, 성격, 경솔하거나 싼티나지 않고 너무 과한 성형수술하지 않은, 또는 여성이 말할 때 남성도 너무 좀 가벼워 보이지 않는 그런 분 좋아합니다. 결론적으로 뭘까요? 귀티나는 분 누구나 좋아합니다. 당신은 정말 귀티나는 상일까요? 설사 객관적으로 조금 그렇지 않더라도 본인의 노력으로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귀티나는 사람, 인생도 귀티나게 되고 귀티나는 상대도 만나게 돼 있습니다. 내가 오늘부터 조금 귀티나는 사람으로 조금 조금 한 걸음 다가가 볼까? 하나하나 체크하면서 노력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미팅을 하시면서도 중간중간 저는 미팅에 대한 후기도 체크해 드리면서 미팅 시 필요한 어떤 이런 행동, 말, 어, 상대에 대한 어떤 좋은 어떤 감성을 느낄 수 있게 좋은 미팅 후기도 받는 방법, 이런 부분 저희는 매니지먼트 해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저 성혼의 여신 헤라박은 여러분의 그런 부분, 본인이 미처 어떻게 체크를 할 수 없는 그런 부분도 잘 관리해서 좋은 결과가 나오도록 해드립니다. 개인적으로 궁금한 부분이나 또 저의 매니지먼트 받고 싶은 분들 요 위에 있는 링크 작성해 보시고 자세한 내용은 상담 받아보시면서 좋은 결과 나올 수 있는 이런 매니지먼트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다른 내용으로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또 만나요. 안녕.